안녕하세요. 꾸야꾸야입니다. 6월 2일부터 9일까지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먼저 레전더리 스포츠에서는 코일 사이클론 차량과 그로티 비전, 그리고 페가시 오시리스 차량과 프린시페 레트로가 30% 할인하고 그로티 이탈리 GTO 차량과 페가시 테저렉트, 그리고 그로티 스팅거 GT 차량이 40% 할인합니다. 이번 주 남부 세난에서는 바피드 비요트 개서 차량이 40%, 베네팩터 스트레이터 차량이 50% 할인합니다. 다음으로 도피즈에서는 람바다티 토로보트와 모든 럭셔리 요트의 구매가 50% 할인합니다. 이번 주 달러 및 경험치 이벤트로는 다음과 같습니다. 마틴의 모든 연락책 임무와 파견 시리즈 임무가 2배 이벤트로 진행됩니다. 추가적인 이벤트가 있으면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 포디움의 이동수단은 페가시 인퍼너스 클래식 차량이고 자동차 모임의 경품은 바피드 GB200 차량입니다. 경품은 3일 연속으로 최종 3위 이내에 들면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시승 차량으로는 페가시 오시리스 차량과 코일 사이클론, 그리고 페가시 테저렉트 차량입니다. 지금까지 GTA 온라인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